정말 죽으려 했던 것들이 이제 도약할 수 있는 그 기운들이 돌아오거든요.
네.
음력으로 동지섣달부터. 그러면 그때 오늘 이제 내년으로 운을 봐야 돼.
음.
하반기 운이라 치지만 와 이제 막 진짜 십 년 묵은 체중이 넘어갈 기다. 몸의 기운부터 채워지면서 그러면서 움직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여질 것이다.
음. 음.
이제 캄캄했던 터널 속을 지나다가 진짜 이제 빛이 보이는 거지.
아,
안녕하십니까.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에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뱀띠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뱀띠분들은 선생님 좀 다른 띠에 비해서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좀 살아오셨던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뱀띠분들도 조금 그러니까 하염없이 있잖아 움직이시면서 내가 내 것을 내 밥그릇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음. 음.
어, 특히 또 이 뱀띠분들도 어, 내 조상하고에서 뛸래야 뛸 수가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띠 중에 하나입니다. 이 띠분, 이, 이 뱀띠분들이 뱀띠분들이 지나왔던 벌써 몇 년 전이고 육, 육 년 됐나?
음.
육, 육 년 이제 삼 년 이게 삼재가 지나왔는 게 벌써 그만큼 오래됐거든.
음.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아직까지 그 늪에서 있잖아 빠져나오지를 못하고 헤매시는 분들도 더러 좀 진짜 많습니다. 응?
음.
내가 삼재가 분명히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왜 나는 계속해서 삼재야?
음.
삼재 같은 기분이 들까? 막 이런 분들. 어?
음.
근데 이분들이 작년에 갑진년에서도 이제 그 운세가 열려가지고 내가 이동 변동수 그리고 문 이렇게 내가 장사하면 장사, 터면 터 요런 문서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들어옴에 있어가지고 그 문서는 어쨌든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잡았으나 내가 지금 움직이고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 소상공인 분들, 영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지금 좀 많이 좀 정체제에 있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들 겁니다.
음. 음.
어, 뭐 두 달 좀 좋다고 와 한두 달 또 와 이라노. 또 이제 또 석 달 괜찮지만 또 이제 석 달이 또 나를 애미기네 막 이런 것들 기분들. 왜? 이분들도 그만큼 퐁당퐁당 굴곡이 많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들.
음. 음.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뱀씨분들은, 그리고 이 뱀띠분들이 지금에서 따져보면 이제 몇 년 안에 이렇게 우리 집안 아까 조상과 뛸, 뛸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제 집안의 상문이라든지 아니면 타인에 인해서 상문을 갔다 오셨다든지 이런 분들은 어 진짜 주당도 걸려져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상문고에 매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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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올해도 을사년에도 난 저는 늘 말씀드렸습니다.
음. 음.
좋게 얘기를 드리면 굉장히 좋겠지만 같은 띠와 같은 띠의 해운년이 들어오면 저는 결코 좋지를 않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때는 천하 없어도 내 몸수를 건강을 지키셔야 됩니다.
음.
금전이 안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인연법이 떨어나, 떨어져 나갔다는, 나간다는 말도 아니에요.
음. 음.
단지 내 건강에 적신호가 와가지고 내가 잘 나가는 직장을 그만둬야 될 수, 그리고 내가 이제 건강에 그런 안 좋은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어 뭐 금전에 막힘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내 몸에서 막 짜증이 나고 우라가 나고 막 이런 것들, 남들이 봤을 때는 저 왜 저러는 갱년기가 여자분들한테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것들, 그런 것들도 들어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내가 막 금전은 또 어떻게든 어떻게든지 이끌어 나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나는 저는 이, 이 뱀띠분들한테 올해에서의 운도 내가 조금 이렇게 관재 요런 것들 있잖아요.
네.
아주 작게는 교통사고, 접촉사고 요런 것들. 어, 그리고 이제, 어, 안 좋은 부분에서는 병원에 자꾸 들락날락, 들락날락 요런 부분들은 아직까지 안 멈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분들은 이제 음력으로 돌아오는 오, 유월 달에는 또 다시금 또 뭔가의 운기가 좀 폈다가 또 음력으로 구, 시월 달에는 그닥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운은 보면 동지달, 저는 동지달 여러분들 십일월 달입니다. 음력으로.
음.
이제 십일월 달부터 내년으로, 내후년으로, 그 다음 운으로 이제 쭉 하면 이제 사, 오 년의 운이 들어와 이분들이. 이제 막 정말 죽으려 했던 것들을 이제 도약할 수 있는 그 기운들이 돌아오거든요.
음. 네.
음력으로 동지섣달부터. 그러면 그때 운은 이제 내년으로 운을 봐야 돼.
음.
하반기 운이라 치지만.
음.
그러면 이분들은 그때에서부터 이제 와 이제 막 진짜 십 년 묵은 체증이 넘어갈 기다. 체증이 체증이.
네.
와 진짜 눈이 깜깜했던, 눈에 뭔가에서 막이 꼈는 것 같은 기분.
음.
그리고 왜냐면 이분들도 칠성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타기 때문에 시력이 나빠져서가 아니라 눈에서 이제 막이 꼈는 눈이 침침한 것, 요런 증상들, 요런 것들도 좀 올 수가 있고, 양어깨가 좀 무겁다, 요런 것들, 잠을 자고 났는데도 뭐 개운하지가 않다.
음. 음.
그리고 잠을 자기가 힘들다, 불면증, 요런 것들이 있잖아.
음.
무한 반복적으로 됐던 분들. 근데 이제 음력, 음력으로 십일월 달 이렇게 되면서 이제 하반기 운으로 돌아서면서 이분들이 와 몸새가 왜 이렇게 개운하노 이 소리부터 나오거든. 아침에 눈을 뜨면.
음.
그러면 여러분들 아, 눈이 막이 꼈는 것 같이 침침했던 분들, 안과를 가야 되나 오야 되나 이런 분들도 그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될 것이고, 그러면서 몸의 기운부터 채워지면서 그러면서 움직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여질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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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캄캄했던 터널 속을 지나다가 진짜 이제 빛이 보이는 거지.
음. 음. 아.
쨍하고 했던 날이 돌아온다는 거죠. 여러분 쉽게 말해서.
아, 좋네요, 선생님. 진짜 내 인생에 또 이런 전성기가 또 찾아온다.
<laughs> 어. 또 온다. 어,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와, 이제 지금까지 이제 조금 못 벌었던 금전세들, 어, 그러고 이제 막, 아, 진짜 헤맸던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머릿속도 복잡했던 것들이 정리가 되면서 이제 뭔가에서 계획은 했으나 막 머릿속이 복잡해가 정리도 안 되고 인간을 두고도 그렇고 뭐 직급을 두고도 그렇고 여러 가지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머릿속에 차차차차 정리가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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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무엇을 해야 되고 어, 어떻게 앞으로 나가야 될 것인지 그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
아, 좋네요, 선생님. 그렇게 또 되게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선생님.
네.
그러면은 반대로 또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건강. 건강을 잃어버리면 다 필요 없습니다. 뭐가 필요했노, 그죠? 어, 그런 거, 일신의 관리를 좀 잘 하시고요.
음. 음.
어, 조금 고집 웅하고 있잖아. 아프면은 뭐 빼물고 있지 마시고 바로 즉시 병원도 가셔서 진찰도 좀 받으시고.
음. 음. 음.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조금, 음, 이분들한테 팁을 주고 싶은 거는 이제 찬바람이 분다든지 요렇게 했었을 때 이분들은 진짜 방생을 많이 해라.
음.
저는 방생.
방생. 어.
이분들은 방생을 하면 할수록 나한테 이득이지 해는 되지 않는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제 하반기가 됐었을 적에 어디라도 하셔서 방생 기도를 조금 하셔라. 그러면은 군 열 번 하는 것보다 더 효과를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어.
이분들은 시시때때로 어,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하고 가시면 굉장히 어, 기운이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근데 방생을 선생님 혼자 할 수가 있어요?
방생은 혼자 뭐 못하면 뭐, 뭐 돈을 안 들이고 못하면 뭐 한강에 뭐 서울에 한양에 있으면 한강에 가 미꾸라지 사갖고 뭐 이렇게 집어넣고 어 뭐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떡하노.
아, 그렇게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될 수 있는 한은 이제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뭐 방생기도 하는 거 뭐 돈을 그렇게 많이 받는 거 아니니까 어 그런 걸 조금 의뢰를 하셔서 하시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네. 음. 음.
이제 왜 어 그런 것을 해도 무용지물인 띠들도 있고요.
음. 그쵸. 효과가 없는 거죠.
어 그런 것을 해도 효과를 당장 못 보는 시기가 있습니다.
네.
그때는 운이 안 좋았을 때는 어떤 걸 해도 부적을 지녀도 그렇고 굿을 해도 그렇고 뭔가를 해도 나, 나한테 크게 와닿는 부분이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쌓아간다고 얘기하죠. 공덕도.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뭔가를 그렇게 실행, 실행을 하시면 나한테 느껴지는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올 수 있다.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우, 좋습니다, 선생님.
음.
어떻게 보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하반기에 정말 이 기회를 잘 잡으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 운명이 좀 바뀌는 정말 중요한 시기인 것 같네요, 선생님.
네. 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이분들 위해서 선생님 또, 또 좋은 부분 한 번 더 정리해 주면서 마지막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제 이분들 그 생각지도 못했던 인연자가 찾아, 찾아올 수 있거든요. 하반기 때는. 뭐 혼자 계신 분들은 뭐 돌아왔다 돌싱된 분들은 연인이 또 생길 수도 있고 미혼자는 결혼의 운도 들어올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이 이제 시작되거든요. 어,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뭐 축제를 하고 뭐 기쁨이 있을 때 폭죽을 터뜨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앞으로 하반기 때는 그런 시기가 분명히 찾아올 거니까 어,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게 남 탓, 누구 때문에.
음.
그리고 지나왔던 과거에 매여져 있는 분들은 운을 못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인 마인드로 가셔라, 이제부터.
음.
그러면은 바뀔 것이다. 운도 바뀌고 새로운 기인도 찾아들 것이고 금전운도 풀릴 것이고 문서에도 합의가 될 것이다. 네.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